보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 민기 백이 아니야?
이 층에, 이 층에 디바.
이마.
마이크 쓰는 게 좋죠.
뛸게요.
강화조.
호그다, 뭐? 아, 맞다.
뭐야. 어, 호그 뭐야.
어디가 아프세요?
뛰었는데 호그가 있네.
아, 호그가 있네.
적을 쫓아주세요.
겐지 뒤에 있는 것 같은데요? 아, 겐지한테 쏘지 마.
엔진 정면.
아, 완전 아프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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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나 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쟤 머리였어. 대가리였어.
못 뛰어, 씨발. 어, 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네, 네, 천천히 가봐요.
어, 개꿀.
제가 함께합니다.
가볼래요, 민서님?
잘했다, 몇 개 잘했다, 몇 개 잘했다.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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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천천히 뛰어봐.
아, 나 죽어, 이거.
천천히 뛰어봐요.
나 물렸어.
힘줘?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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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강화조.
뛰어.
아, 나 물렸어, 이거.
아이, 씨발.
아, 이 층이 저거 너무 피해.
아, 이거 빠져야 돼, 이거.
아니, 근데 할만한데?
말끔히 거점을 공격해요.
어, 다시 갈게, 피 채우고.
아, 디바 잘라봐.
야, 디바 깨자, 디바 깨자.
나왔어. 천천히 해요. 예, 송하나 잘라봐. 피 관리하고. 잘라봐요. 오케이.
와.
치유의 물결, 가동.
송하나.
우리 점령 중입니다.
야, 야타 보자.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맥,
절 믿으세요.
호구 때리는 중.
자, 효과. 우리도 공 써야 돼.
야타, 트래필. 야타필.
맥 보자, 맥 보자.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공격력 증폭.
송하나 필, 송하나 필.
야타 묶어두는 중.
어쩌면 송하나 잡아보죠.
점령 중입니다.
아니, 그거라서.
제가 함께합니다.
젠야타.
필, 야 필.
저 불붙었어요.
디바필.
점령 중입니다.
송하나필. 오케이.
알지.
젠야타.
치료 중이에요.
우와, 기몽다. 와, 진짜.
제가 왔어요.
하나 밀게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의사가 필요한가요?
그래. 그래, 맥.
강화 중.
저 부조화예요.
이 층에 맥클 있는 것 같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트랩 왼쪽 도는 것 같은데? 트랩 부조화다.
공격력 증폭. 공격당해요.
아야.
이거
야, 우리 메르시 시켜줘.
아, 아.
어,
나이스.
아니야, 너무하다. 어.
제가 이렇게
아, 이걸 내가?
나 터지겠는데? 어, 빼자. 어, 뭐야.
공격력을 높여드릴게요.
메르시 먼저, 메르시 필. 아, 잠깐만. 그래, 빠졌을 거야.
죽었다.
아, 내가 끌려가지고.
써봐요.
말끔히
아,
그거 해야 되나?
치료해드릴게요.
개빡치네.
아. 야, 호그 해야 될 것 같은데, 윈서 빼고.
호그해요, 호그.
윈서 빼고. 어.
공격력 증폭.
아, 잠깐만, 제발.
인선이 피 관리가 힘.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려요.
앞으로 와봐요. 이게 호그니 끌려도 되니까 앞으로 가요.
강화 중.
오클.
제가 보살펴드리죠.
자다 붙여. 아, 이거 뭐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이거 메르시 무는 중.
어, 까비다.
메르시 여기, 필, 메르시 필. 컷, 컷. 발키리 빠졌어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발키리 빠진 메르시.
디바클.
야, 뒤에 석양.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 피만.
디바필, 디바 진짜 필.
야, 뒤에 맥클필. 맥클 짤.
상대 발키리 빠졌어.
어떤 화물 밀어요. 맥클 짤. 야.
나이스 구한.
영웅은 죽지 않아요.
혹, 자타, 나이스 컷.
치료를 시작할게요.
나이스. 화물 밀어줘요, 쟤.
아, 나 제발 끌리지 마.
맥클 있어? 아, 사, 호, 호그 왼쪽 혼자인데?
호그 뒤에 있어, 호그 뒤에 있어.
호그님이 봐줘야 돼, 저.
오케이, 오케이.
호그 혼자예요.
어디가
와이스
호그 나이스.
트레, 트레.
트레.
제가 함께합니다.
가자, 트레.
트레필.
깝치.
트레, 트레.
트레필. 오케이.
나이스.
치유의 물결.
왼쪽에 맥크리.
왼쪽 맥크리 오케이.
화물 일단 밀게요, 님들.
아, 맥크리 무서워요. 맥크리 곧 있어요.
우리 맥크리.
성강 안 받, 성강 안 받았어.
강화 중.
아우.
어우, 전.
제가 곁에 있어요.
민서.
윈스턴, 윈스턴 나왔다. 이거 더 이득이야, 우리가.
아, 우리가 게이득이야, 이거.
끌어봐요.
그래, 없어요, 아직.
오케이, 확인.
나 펄스 있어, 지금.
윈스턴, 윈스턴 봐봐, 윈스턴 봐봐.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던졌다.
디바 보는 중.
아, 윈스턴. 아, 야, 깨봐, 디바.
디바 붙여, 디바 붙여. 아, 제발.
야, 켰어, 켰어.
메시컷.
맥크리 필.
니 케어 길었죠?
어, 나이스. 아, 근데 나 지금, 아, 역행이 없어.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트레 피 반.
얘 트레 개피예요.
아, 메카 떴다. 개새끼.
우리 할만, 갈만, 갈만한데, 이거?
야, 하늘 밀어요.
우리 너프돼 있잖아.
맥크리 뒤에 트레 조심.
우리 만년, 아, 만년설이 난다.
나이스.
메르시 없어.
디바필. 디아펑.
오늘클.
치유의 물결.
아, 야, 야,
디아펑.
가동.
이거, 윈스턴 녹여봐.
나 해줘, 나 해줘.
나이스. 아, 제발.
당신의 능력이
아,
야, 맥클 컷, 맥클 컷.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 나 이거 메르시 없어.
트레짤.
야, 상위 초월.
여러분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도착.
윈스턴 할만해.
메르시 보자, 이거.
적이 절 공격해요.
이걸 해봐.
이건 좋지 않네요.
성향. 님, 호, 혼이 거기 있어요?
어디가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윈스턴 봐봐.
위서, 위서, 위서 던졌다. 필.
지원 제가
맥클 켜.
디바 피만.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어, 끝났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맥클리.
트레 봐줘야 돼요.
나 해줘야 돼, 나 해줘야 돼.
맥크리 어디야?
야, 우리, 아이고.
트레 필.
향하여.
윈스턴, 윈스턴 던졌다, 이거. 나이스.
위서 필.
트레클.
봐봐.
당신의 능력이
왼쪽 제, 제한타.
트레필.
메시필, 메시필, 메시필.
메르시 컷.
야타 보자.
아, 야타 부착 실패.
야타, 아.
당신의 여신님을
그만해. 디바, 디바 컷.
오른쪽.
나이스. 뭐, 윈서, 윈서, 윈서 후방.
아, 맥클, 맥클, 맥클 짤.
공격받고 있어요.
윈서 피. 반. 제한타, 제한타, 제한타. 나이스.
트레.
트레, 트레. 트레 피.
트레필, 나이스.
나이스. 어디 있어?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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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이스, 나이스, 성공.
나이스.
성강 몇 몇 근데 이거 살릴 때 성강 맞으면 그 풀리나?
응, 풀려.
점수 삼 대
성광 한, 성광 한 대 맞으면 메르시 부활도 안 돼요. 그냥 삼십 초 돼 있어.
아, 그래요?
네.
<clears throat> 이번 시즌 사천육백이면 몇 등이지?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사천육백오십.
사천삼백팔십이 오백 등이던데요?
사천육백오십은 몇 등이지? 까먹었다.
사천육백오십? 사천육백오십이면 일 등, 한 삼 등, 십 등 한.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지금 우리 메르시가 사천오백팔십육 등인데 사십육 등이고 사천육백오십이면 십 등이겠지. 트레님 맥크리 안 되나? 나, 나 파라 못 살 것 같은데. 아, 트레 해도 돼.
이거 맥트를 해도 될 것 같아.
어, 트레 해도 돼.
내가 힐러 케어 할게요.
예. 아, 파라 하나 있을까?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프로필 검사. 하나, 둘, 셋.
데칼 파라에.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파라 딱히 떠도 그렇게 아, 여기 좁아가지고 좁아가지고 제가 케어할 수 있어요.
백화 두 시간 했네. 근데 두 시간이라면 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안 할 거야. 못 할 거야. 못 할 거야, 아마도. 어, 솔저, 솔저 좋다, 근데.
그냥 파라 뜨면 막혀.
제가 왔어요.
어, 류재홍의 호그를 밀리지 않았어.
맥크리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원시 맥크리가
아, 근데 류재용 닉네임 멋지다, 진짜, 근데. 어떻게 이름이 류재용이지?
여원님, 이반님.
원래 류재영이 아니고 유재영임.
곧
아, 진짜요?
근데 이거 그한 거예요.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개명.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님들 저거 오십 퍼센트 확률로 한 명 따줄 테니까 빨리 기 모으세요.
아니, 백 퍼센트 확률로 한 명 따줘요.
예. 예, 모르겠어요. 일단 왼쪽에 오는 애가 있으면 따줄 수 있죠. 왼쪽으로 한 명 와라. 아, 파괴됐어. 정크랫 있는 줄 알았어요, 님들.
맥크리 있나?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윈선이에요, 윈선. 어, 근데 윈 뛰면 윈선 보죠, 같이.
응, 윈스턴 그냥 뛰면 디바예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윈선.
정크랫 있는 대로 쫀다. 나 낄게, 킬게 그냥.
빼요, 빼요.
치료 중이에요.
일 점 일 점.
거점 밟을게요, 제가.
자타 피반.
아, 나 케어해줘야 돼, 디바.
나도 밟을게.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거점에.
윈서 피반. 위서 필, 위서 필.
거점에 디바 케어줘.
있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자. 야, 메, 아, 메르시, 씨발.
멜시, 멜시, 멜시.
디바 깨자, 디바 깨자, 디바 깨자.
디바 깨봐, 디바 깨봐.
컷, 컷, 컷. 맥크리 컷.
하나 잡아.
자타 필.
아, 세.
아, 잡냐.
아, 잠시만. 나 정크궁 팔십 퍼센트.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야타 잡아봐요, 이거, 야타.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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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하필.
오케이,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알았다.
천천히 해봐, 호그님.
치유의 물결, 가동.
호그님 윈선 봐봐, 윈선. 윈선 때려줘요.
야, 야.
그쪽으로 가면 안 됐는데.
트레 뒤에 있는 것 같은데, 트레 뒤.
트레이스, 트레이스.
여기 인서필.
윈터필.
위더컷.
안에 들어가 있어요.
트레, 트레. 트레 트레 역행 빠졌어. 발키리 메르시 컷.
당신의 여신님이 기다려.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솔저님. 뒤에 디바필.
케어줘, 케어줘, 케어줘. 이봐, 송아.
당신의 능력이
아, 트레이스 따.
아, 컷.
나이스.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와, 나이스. 잘 막았다, 이거.
아, 이거 호그님
야, 이거
아, 호그가.
이거 윈스턴만 봐주세요, 윈스턴.
의사가 필요한가요?
상대 발키리 빠졌어요.
탱커, 탱커만.
우리 발키리 있다.
아싸님 하이.
그러니까.
나 이번에 그냥, 그냥
네, 이거 타이어랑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정크궁 한 개로 막아보자.
막아보자.
정크궁 한 개. 네.
호그 초보거든요?
지금, 지금, 지금 온다, 지금 온다. 애들 온다, 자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지금 와요, 애들.
알았어요.
지금 쓰면 될 것 같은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터져, 맥클 때문에.
도와주세요.
야, 윈스턴.
지금이다.
잠깐만 하지.
거점 방어해요.
어, 죽었다.
아타컷.
나이스.
아타컷.
윈스턴, 윈스턴 봐.
여러분을
윈터컷, 윈터컷.
야, 힐 되나?
지키겠어요.
나이스, 아까운데?
발키리 없어, 발키리 없어, 상대.
내가 쓴 거 아니야?
제가 왔어요.
야, 디아필!
도착했습니다.
나이스, 초월 뺐다.
헐, 게이드.
상대 초월 나이스 빠졌다.
해봐.
개뻘궁.
치료를 시작할게요.
아까에 우리 야타 물린다.
강화중.
야, 이 층, 이 층 맥클, 이 층 맥클, 이 층.
메르시 왼쪽, 메르시 왼쪽 위에.
승리를 향하여.
야,
어, 나이스, 제나타.
대박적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껴.
아, 미안해. 못 아꼈어.
저 곧 치료해주세요.
아, 우리 야타니 반사신경 지리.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위더필. 아, 피 반.
빼자, 빼자.
소시프트.
이거 상대팀이 윈스턴, 윈스턴 공 있어요, 상대.
아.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력,
야타 못 풀었다, 까비. 나 정크궁 있어, 정크궁 있어.
상대팀 삼 딜, 삼 딜.
아타필 나와, 까비. 아, 이거 옛날 호그 했으면 장비 지는 건데.
또 있어?
아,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오케이. 상대 겐지 나왔어, 삼 딜. 근데 이거 자폭 한번 써도 돼요?
아, 지금 쓰지 마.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낄게. 욕심 버릴게.
내가 폭탄 쓸 거기 때문에.
욕심 버릴게.
그냥 메, 메카 녹으면 써요. 상대
상대
한번 있다가.
삼 딜이라서 메카 녹아.
야타공 없음.
도와주세요.
오른쪽, 오른쪽 뒤에 돈다.
뒤에 뭐, 뒤에 겐지.
의사가 필요한가요?
겐지컷, 겐지컷.
제가 함께합니다.
야, 이 윈스턴.
야, 우리 야타 봐줘.
모두 함께
어, 녹았다.
발길, 트리컷. 아, 근데 나 펄스. 어, 펄스 살았다.
제가 강화합니다.
나 살았어.
아, 터졌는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적을 몰아내요.
겐지필.
아, 좋았다.
나이스.
죽어, 죽어, 죽어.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 근데 이거, 아, 못 갈 것 같다.
우리 초월 있는데? 이거 두 칸 주고 가지. 아이고.
근데 우리 궁 많은데?
이거 두 칸 주고 갔으면 됐을 것 같아. 빼자, 빼자, 빼자.
아, 빼자.
거점을 다시 싸우겠습니다.
초월이 방금 생겼어?
그 야타님 거기 안 떨어졌으면 나 케어할 수 있었는데. 떨어져가지고.
미인님 하이.
아비. 그래, 오른쪽 사운드.
아, 이거.
어, 뭐야.
아, 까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승리를 향하여.
가자, 가자. 쏠자.
못 가지, 못 가지, 지금. 기다려봐. 내가 한번 까.
야, 호그, 호그, 호그가 앞으로 가보자.
아, 트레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야, 맥크리 오른쪽, 여기. 맥크리 반피?
팔아!
빠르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저 힐 좀, 정.
나 빼야겠다, 이거. 정글, 제아타필!
살짝 빠질게요.
강화 중.
이거 앞에 압박해야 되는데, 지금 삼 대, 삼 대.
어디가 아프세요?
호그니 앞으로 가봐요, 이거.
지원군이
힘 안 주.
오케이.
도착했습니다.
네. 자, 호그만, 호그만 가봐요.
이거
나 개고통이다.
야타 쫄.
와, 이거 씨,
오케이, 오케이, 했어. 우리, 우리, 우리 발키리 있어.
아, 부착당했어.
제가 여러분을
서양컷이었다.
괜찮아, 괜찮아.
지키겠어요.
도착했습니다. 아직 당신이
잡았어요.
나이스, 호그 잘.
필요합니다.
아, 천만원,
트레, 트레 뒤.
파라짤, 파라짤.
천만원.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트레, 오른쪽, 트레 오른쪽. 잡을 수 있나? 오케이, 나이스.
<clears throat> 이거 솔저님이랑 야타님이랑 같이 있어야 돼, 이거.
나 이번에 정크 궁 있어. 비빌 거야.
어, 메르시 어디?
자, 동원.
솔저님이랑 야타님이랑 같이 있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그래야지 우리 야타가 편할 것 같아.
나이스 공버프.
오른쪽에 야타? 솔저님 조심. 거기 오, 오른쪽에 야타 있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니, 지금 못할 걸, 이거 호그라서 그냥.
우리 야타 어디? 네, 솔저님 우리 야타랑 같이 있어줘요. 내가 파라한테 자파하면, 아이고.
아유, 까비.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나 이거 자파하면 날릴게요, 파라한테.
지원이 필요합니다.
자폭으로 파르시 따주면 게이드.
네, 파라씨 한번 따줄게요.
치유의 물결, 가동.
아, 끌려, 이게 끌리는데요. 나 정보 살렸어요.
망했네.
살릴 수 있나?
제가 왔어요.
아, 이거 못 땄다.
까비.
근데 우리 따야 될 것 같아.
그냥 빼야겠다. 야, 이거 공 쓰지 마요, 우리.
우리 공을 너무 못 썼다, 우리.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음.
<clears throat> 우리 막, 빼서 막자, 빼서.
정크 공 한번 쓰고 빼.
밀리더라도 추가 시간까지만 가자, 이거.
아, 진짜. 이거 그니까 잘리면 안 돼, 이거. 잘리면 우리 공,
강화 중.
파르시한테 잘리면 안 돼.
<clears throat> 이거 그냥 세 명이서 붙어 있어봐요. 솔저야, 약간.
적이 절 공격해요.
아, 필인데, 메르시.
그러면 쟤네 입장에서 껄끄러워.
뭐야, 파라 어딨어? 우리 메르시 아프.
정면에, 정면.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정말?
공격력을
호구님,
한번 덮쳐줄래요?
높여드리죠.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일칠에.
피관리 좀 할게요.
그렇지.
솔저님 생창 있어요, 솔저님?
한번 덮쳐줄래요?
어디가
하나, 둘, 셋.
호구님, 가자.
강화 중.
호구님 먼저 와줘야 돼. 그래서 내가 끌리니까 막아줘.
오케이.
맥클 컷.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오케이.
아, 뭐야, 이거 호그.
야, 호구 오른쪽, 호구 오른쪽. 여기, 예, 호구님 여기, 여기, 여기.
호그 오른쪽, 호그 오른쪽.
야, 잡았어. 아니, 아니, 파라 잡았어요.
호구 잡아.
초월은 좀 아까워.
어, 컷.
계속 밀어붙여요.
야, 오른쪽 뒤에 야타 나타나.
솔맥할게. 이거 파라 빼게 만들게.
치유의 물결, 가동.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솔맥 해도 되겠다.
힐러들 있어. 응.
얘네 원탱, 얘네 원탱.
야, 우리 힐러한테 물리는 것만 잡아줘. 바, 그냥 디바 나옴.
얘네 디바 나왔어요. 쫄맥.
아, 아니, 제나타 해도 돼, 제나타.
그냥 디바 나왔어.
아, 디바 나왔네요. 그럼 난 바로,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네, 바로, 바로 틀어가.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바로 정크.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야, 그냥 야타해요, 야타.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호구님, 최대한 님이 끌려야 돼. 그래, 빠짐. 호구님, 피관리, 피관리. 피관리.
빨리.
어디가 아프세요?
갈까요?
디바 너프 있어, 없어?
어, 뭐야. 없다.
제가 곁에 있어요.
에?
너프 있어, 없어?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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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다시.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호그 끌어볼래요?
호구 오른쪽, 호구 오른쪽.
제가 보살펴드리죠.
안 돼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나 끌렸다.
뒤에 뭐 있는 것 같은데? 계속 뒤로 들어오네.
어, 우리 호구님, 호구님, 피관리, 피관리.
아, 일단 메르시 컷, 메르시 컷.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나이스.
나이스, 이건 유리하다.
호흡, 호흡.
공격력 증폭.
아, 맥크자.
이거, 나이스 너프 뺐다.
이것도 너프해.
맞아. 근데 이거 우리 추가 시간까지만 가면 돼.
솔전이 거기 트레. 아, 까비.
제가 왔어요.
이 층에 트레 사운드.
응, 아니, 빠졌어, 빠졌어. 아예 빠졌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그러니까 추가 시간까지 이거 야탄이
곧
아, 추가 시간 다시 씻겠다, 이건.
돼요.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이거 비빌 때는 메이 한 명씩 한 명 꼭 들고 와줘야 돼.
근데 이거 막, 막으면 더 좋죠. 막죠, 그냥. 호, 그래, 빠스.
메이 한 명은 꼭.
나 이번에 정크궁 곧 생긴다. 이거 팔십 퍼센트다.
야, 시원다, 이거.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우리 궁 다 써.
혹시 몰라서 봐주길 잘했네.
와, 이거 뭐야, 젠야타. 젠야타 오른쪽.
가게.
야, 씨발, 잠깐만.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야타, 야타필, 야타, 야타, 짤.
아, 진짜.
오케이, 나이스.
나 다 키웠어, 나.
뭐야, 이 디바. 디바, 디바, 디바.
이러면 안 돼.
일 점 일 점 일 점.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와야 돼.
천천히 하면 돼. 십삼 초만, 십삼 초만.
빼갈게, 도망가봐.
당
아, 정크 궁 있어.
비빌게,
버텨.
공격받고 있어요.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어그로 뺄게요, 한번. 추가 시간까지.
추가 시간.
제가 곁에 있어요.
백퍼.
이거, 이거.
모두 함께 싸웁시다.
나 죽었다.
공격하고 있습니다.
초월 있어, 우리 초월 있어.
봐.
공격력을 높여 공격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한 명 비벼줘봐, 거점. 호근이 거점 들어가요, 죽, 죽더라도.
아, 이거
야,
야타, 야타.
와, 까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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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발키리 있어, 발키리. 발키리 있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나이스 부활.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아팠다.
에휴.
나이스.
할 수 있나?
안 돼. 나이스 장복. 아, 아,
아, 이거 안 좋았다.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
안 돼요.
아.
안 되네.
그래도 빨리 아, 기회 없어.
네, 그래도 쟤네 기회 없어요. 기회 없어.
이거 빨리 뚫어보자.
점수 삼 대 삼.
타이어, 타이어로 발키리 메르시 딸 수가 없었어. 뭐였지? 젠야타가 내, 내 정크.
<clears throat> 아니면 님 트레 같은 거에서 뒤에 어그로 이제 공격이
노담인성님, 님 잘, 샷발 좋은 것 같은데 님이 그냥 딜러 해. 내가 젠야타 해줄게. 그럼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위도, 노담인성님 위도, 위도 할래? 딜러 할래?
이제부터 죽여볼까?
No no? 오케이.
인디할까, 호디할까.
<clears throat> 이거 윈디
윈디, 아, 잠깐만, 호디.
호그디바 해도 될 것 같아.
아, 호그, 상대 호그 나올 거야. 호그, 호그 디바 하자.
호그디바 하자.
승바지기 너무 애매하네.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와. 나,
파라, 오케이.
에.
아, 호그 유저도 아닌데, 씨발, 개 힘들다, 이거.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저 근데 파라 위도 하면 안 나?
파라, 호그 좋아, 이거.
제가 함께합니다.
파라 위도.
아, 파라 위도 좋아. 상대가 파라만 보고 있을 때 위도가 다 따주면 되지.
오케이.
근데 내가 위도우네? 뭐지?
공격력 증폭.
졌다.
디바 할 줄 알아요?
그러면 딜러 할래요?
네, 딜러 할게요.
오케이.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강화 중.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디바 포화 빠짐.
확인.
교전 개시.
<laughs>
저 완전 뒤로 돌게요.
왼쪽 디바. 매트리스 다 빠짐.
야, 맥클 잡아줄게.
디바끌!
메르시,
야, 맥클 맥클 딱필, 맥클 딱필.
디바 아, 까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맥클 어디 갔어?
밀지, 밀지, 밀지. 이거 혼자 있는, 아, 까비.
거점 밟아줄게, 내가.
어좀 밟아줄게, 그냥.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디바 개피.
나와서.
디바 필.
야, 트랙 개피.
제가 보살펴드리죠.
이거 오른쪽에, 계속 천천히 하면 돼, 이거
나 메카 관리 안 돼.
아, 호, 호흡필.
천천히 하면 돼.
어그로 풀어줄게.
메르시 끌어볼게, 메르시 끌어볼게.
공격받고 있어요.
야, 맥크리 컷! 아, 맥크리 죽여!
어디가
아, 잠깐만, 메카 관리가.
야, 호크, 호크, 호크.
부활 돼요? 이거 부활 돼요? 오케이, 나이스.
야타피!
우리 다시 싸워요.
야타피! 아!
강화 중.
때렸어, 때렸어.
아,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절 믿으세요.
아, 살려주면 안 돼.
어디다 먹어.
말끔히 치료해드리 어머해주세요.
나 너무. 저 너프 있어요. 저 너프 있어요. 거점 밟아봐.
와, 초월이 벌써 차?
오케이. 거점 볼게요, 거점 볼게요.
남은 시간 육십 초.
나 너프 있다, 얘들아.
야, 디아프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디아파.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야, 총알 없어, 총알 없어.
너프 있어,
아, 솔짤, 아,
와,
너프 있어, 너프
솔짤.
죽었다.
있어, 나.
나이스.
아, 좋다.
나이스.
와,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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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다 죽어라, 이 너프다, 이 새끼야.
승리를 향하여.
리더 컷!
헐, 컷.
거점
나이스, 님들.
나이스.
좋아요.
반갑습니다.